반가워요, 제랙이에요. 오늘 할 컨텐츠는 색다른 눈 그리기 대회라는 컨텐츠를 또 제가 준비를 해왔는데, 원래 오늘 제가 컨텐츠를 못 짜와가지고 옛날에 짰던 컨텐츠를 지금 다시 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가져온 컨텐츠 중에 하나예요. 여하튼 이거는 대회긴 하지만 1등은 없고요. 그리고 늘 그랬지만 그림 그릴 때 비교, 비하, 지적, 훈수 등등 상대방 불쾌하게 할 만한 행동들은 다 금지합니다. 본인 창작물만 가능하고 파쿠리, 도용, 원작이 있는 팬아트나 원작이 있는 캐릭터들의 눈을 가져온다든지 이런 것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 양식 지켜서 올려주셨으면 좋겠고요. 카테고리 확인하고 저희 카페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되니까, 일단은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이게 어떤 대회냐면은 이제 평소에 그리던 눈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그리던 눈들이랑 반대되는 스타일의 눈을 그려보는 컨텐츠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평소에 눈꼬리가 올라간 눈을 굉장히 많이 그린다 하면은 새로운 스타일에서는 이제 눈꼬리가 내려간다던가 안 그러면 좀 더 화려한 색채를 쓴다던가 해가지고 평소랑 다른 눈을 그리는 게 이 컨텐츠의 목표입니다. 그러면은 지금이 8시인데 딱 8시네. 9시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어떻게 올리면 되느냐. 카페에서 보면 콘텐츠 진행 카테고리에 보면 제가 양식을 올려놨을 거예요. 색다른 눈 그리기 대회 틀 해가지고 올려놨는데, 여기에 평소 스타일에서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그렸던 눈 있잖아요. 그림에 있던 눈들을 다 모아서 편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여러분들이 직접 그려야 되는 그런 네모칸이고요. 그래서 여기 파일 첨부해놨으니까 이거 다운받으셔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9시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좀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9시 동안 다들 안녕! 자, 9시가 지났네요. 한번 여러분들이 어떤 눈을 그려왔는지 좀 다 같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뜬뜬 뜨르든 뜬뜬 뜨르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양식에서 아래로 계속 내려가겠습니다. 색다른 스타일의 눈 그리기. 처음으로 올리셨네요. 아, 평소 스타일, 다 둥글게 그리던데, <laughs> 완전 정반대로 그리셨네. 이거 완전 색다른데요? 그리고 화려한 색채. 이거 눈 완전 독특하다. 평소에 이렇게 둥글게 그리시는 거 좋아하시는구나. 진짜 완전 저랑 반대네요. 저는 약간 이렇게 그리다가 이제 이렇게 그리는 케이스거든요. 눈을 그려오려 하셨는데 도형만 그리다 끝났어요. 카툰티 도전해봤습니다. 아, 평소에 이런 식으로 여기 속눈썹이라고 하나요? 이거 눈꺼풀? 눈꺼풀? 눈꺼풀은 아닌가? 이 눈썹 라인 되게 진하게 그리시는 편이구나. 완전 개성있게. 확실히 이때는 어떤 느낌의 그림을 그리는지 딱 이제 눈이 이렇게 다 보이네요. 좋습니다. 이게 맞나 싶기도.
아, 예. <laughs> 아, 스타일 확고해. 평소 스타일 확고. 아, 그래서 이게 완전 이제 둥그스름하게 이제 바뀌었구나. 약간 이런 아이섀도우 느낌도 이렇게 해주시고. 아, 옛날 그림 가져오셨어요? 옛날 그림에다가 붙여넣기 쉽지 않았을 텐데. 아, 추천드립니다. 두 번 다시 안 그릴 눈. 아, 매스겔님도 약간 눈빛 날카롭게 잘 그리시죠. <laughs> 색다른 스타일, 색도 핑크야. 밤하늘의 펄, 동글동글한 눈매, 분홍색 반짝반짝. 눈 그리면서 거의 안 쓰는 스타일인데 덕분에 재밌게 참여했습니다. 원래 안 그리던 눈 그리면 되게 재밌어요. 초롱. <laughs> 아유, 원래 그리면서 아예 바꾸셨네. 아, <laughs> 은행 대출 프리패스 인상. 아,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하셔도 여기 눈을 어차피 다시 그린 건 맞으시니까 약간 그거 같죠. 여기는 캐시하면 이 눈은 쓸 수 있는데 약간 무과금으로 <laughs> 하면은 뭔지 알지? 무과금이랑 돈 있는 현질을 하는 이제 게임 캐릭터 약간 그런 느낌이죠. 아, 근데 둘 다 이쁘네요. 이 눈도 보면 볼수록 매력있어요. 안녕하세요, 찌렉이에요. <laughs> 저 가닥이 거 먼저 보면 안 돼요? 가닥이 거 너무 궁금해서 와, 올해 가장 못 그렸다. 이거 보러 갑시다. 이거 보고 제 거 볼게요. <laughs> 아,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매일이 다 비슷해 보이냐? <laughs> 여기 기역, 기역, 기역 점점. 아, 댓글창 열라고. 아, 나 댓글 달려있는데. 네, 통화해봐야지. 아, 좀 이따 통화해볼게요. 일단 제 거 다 보고. 아, 얘 다 닫았어. 머리 좋네. 좋아요 안 누를 거야. 일단 제 거 좀 마지막에 보고. 마음이 급해서. 변화가 없어 보이는 건 기분 탓입니다. 평소 스타일, 색다른 스타일. 아, 멘트가 너무 웃기네요. 변화가 없어 보이는 건 기분 탓입니다. 왼쪽 첫 번째 거 그리다가 중도 포기. 이 컨텐츠 해보면서 느낀 점, 내가 이렇게 그렸네. 근데 그림이 더 여기서 약간 해상도가 낮았는데 여기서 해상도가 뚜렷해져서 그런지 몰라도 색다른 시도 해가지고 이렇게 모양 넣으신 거 이쁘신데요? 안녕하세요, 찌렉이에요. 볼게요. 저는 <laughs> 이렇게 그렸거든요. 평소에는 약간 좀 강한 인상의 그런 눈을 많이 그려가지고 완전 샤방샤방하고 안녕! 이런 느낌 알죠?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주려고 많이 했습니다. 평소에는 눈에 그렇게 색채를 많이 안 쓰는 편인데 좀 색채를 다양하게 쓰려고 했던 것 같네요. 여하튼 너무 재밌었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인터뷰 남아있으니까 올해 가장 못 그렸다. <laughs> <laughs> 멘트 개웃김. 진심 쪽팔려 그림 접을래. 여보세요? 저기요?
예.
아, 그림 접는다는 그분이세요?
예.
아, 그림 왜 접으세요? 아, 계속 화면에 틀어놔야지.
안 돼. 아니, 제가 생각했던 그 눈은 텍스처가 입히고 진짜 반짝반짝하고 동공이 이렇게 흐리면서
뭔지 알아. 약간 눈 주위가 뿌연 느낌도 나면서 뭔가.
예. 그 속눈썹도 막 이렇게 풍성한 그런 느낌을 주고 싶었거든요.
알아, 알아. <laughs> 속눈썹 풍성한데 왜?
아니야, 저런 거 아니야. 그
아, 야, 너 너무하다. 너 대충 그리다가 너 좌우대칭 안 맞췄지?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옆으로 보는 듯한 그거 있잖아. 그 뭐야. 사선으로 보는.
아, 코가 없어가지고.
코가 없어서 그래.
아, 뭔 느낌인지 알겠어. 어떤 느낌을 보는지.
근데 그리다 보니까 이게 아닌데 하면서 시간이 10분밖에 안 남은 거야.
아, 이거 하는데 그렇게 썼단 말이야? 아, 이거 하는데라고 또 하면 또 비하 발언이죠.
아, <laughs>
아, 이 가짝을 뽑는데 많은 시간을 들였구나.
아,
내가 이거 합성해줄게.
어?
이거 원본 있니?
원본 있냐고? 기다려봐.
디코로 나한테 줘봐.
아예 눈만 잘라.
눈만 잘라서 줘봐. 내가 네 그림에 합성해줄게. 아, 세상에. 나 튕겼나? 아, 저 안 튕겼어요? 얘 어디 갔어? 가닥이 어디 가? 가닥이 지금 충격받아서 사라졌어. 어떡해. 이거 눈 <laughs> 합성한다고 하니까 충격받아가지고 <laughs> 부끄러워서 자신도 사라진 듯. 야, 대박. 야, 톡 왔어, 톡. 컴퓨터도 충격 먹어서 인터넷 끊김. 어이없네. 뭐 이래. 와, 진짜. 야, 개웃겨. 원인 알아냄. 엄마가 멀티탭 닦는다고 TV 인터넷 연결하는 코드 빼버림. 와, 타이밍 절묘했다. 너 빨리 안 오면 너 폴더에 옛날 만화 재산이들한테 <laughs> 보여줌. 협박이라뇨. 빨리 왔으면 하는 마음이 담긴 그 마음이죠. 자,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이거 보실래요? 치타렉.
이거 어느 장면인지 알아요?
뭐야, 됐나?
여보세요.
어.
와, 이걸 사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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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지금 이 표정이야.
<laughs>
<laughs> 어죽했으면. 아, 부모님도 옆에서 내 생방 보신 거 아니야? 어우, 저 눈을 그리다니 뽑아버린 거지.
<laughs> 타이밍 진짜.
와, 여러분, 어둠 속에 빛나는 눈 가져왔어요. 이거 어디에 합성하지? 내 그림에 합성해야지. 야, 눈 어딨어? 어우, 눈 너 닮았어. 왜 이렇게 그윽해?
<laughs>
야, 아니야. 내가 살려볼게. 이렇게 한쪽 눈 하고.
이게 맞냐?
아니야, 이거 할 수 있어요. 파혼할 듯.
<laughs>
이 결혼식 <laughs> 없던 걸로 해.
오, 근데 나쁘지 않을지도.
이거 <laughs> 뭘 나쁘지 않을지도. 그윽한 현재.
야, 이거.
아, 진짜 종뚝돌이다.
<laughs>
위험 있는 선더부의 모습.
주변에 그런 거 많이 나올 것 같아. 반짝이 효과 같은 거.
약간 이 눈을 바꾸면 팬들 떨어져 나갈 것 같아. <laughs>
<laughs>
원래 있던 현재 팬.
현재 좋아하는 애 비연이 있지 않아?
비연이도 현재파고 현재 은근 인기 많아.
어.
비연이가 지금 바빠서 다행이지. 어? 내 방송 봤어 봐. 제랙님 저희의 인연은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하면서 우리 안 만나줄 수도 있다고.
<laughs>
엔딩 요정해주세요. 이 눈 바라보면서 해.
재미가
재미가 있, 다, 다 재미가 있었다.
이, 사, 다.
안녕, 제발.